행복한 마을의 귀한 기도 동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마을은 이제 본격적인 여름 사역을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6월 26일에 여름 LTC를 시작으로 여름 사역이 시작됩니다. 이 시간은 특별히 제44차 여름 LTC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믿음의 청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 청년들이 물질 만능주의와 다원주의 속에서 혼란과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능력이 되고 힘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다니엘과 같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독교를 향한 비난과 핍박 속에서도 말씀으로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기를 기도합니다. 위기의 시대 속에서 말씀의 본질, 예배의 은혜를 회복해가는 믿음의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가하는 동역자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급하고 분주한 일상 속에서 다시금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회가 되기를 기도하오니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정체성과 자존감을 회복하는 모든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습관으로 살아가는 동역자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선순위를 놓치지 않는 말씀 묵상의 습관, 다니엘과 같은 한결같은 기도의 습관, 다윗과 같이 예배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실함과 진지함으로 복음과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마을 안에서 먼저 서로 사랑하고 먼저 서로 격려하며 먼저 서로 존중하는 예수님 닮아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름에 해야 할 각자의 사역들이 있습니다. 동역자 한 사람 한 사람 기도로 준비하고 영적으로 무장하는 각자의 영성훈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44차 여름 LTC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계획된 일정들을 통해 모두가 더 깊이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과 형편, 날씨와 환경까지 세밀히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참가한 모든 동역자들이 온전히 LTC 영성훈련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LTC 안에서 각자가 해야 할 영성훈련을 스스로 찾아갑니다. 자신과의 약속과 다짐을 성실히 지켜가며 하나님 주시는 거룩한 즐거움과 성취의 경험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 7일부터 9일까지 있을 청년 메타캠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가 이 캠프를 왜 해야 하며 얼마나 중요한 사역인지 모두가 알게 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명임을 확신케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청년, 더 많은 교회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한국교회와 청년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가자들에게 캠프 비용이 부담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메타캠프와 청년 사역에 더 많은 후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교 캠프를 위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 기독교 학교를 대상으로 유일하게 신앙 캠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앙 캠프를 통해 만나는 학생들에게 복음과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캠프 선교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학교 캠프가 기독교 학교들의 신앙교육을 돕는 선교의 동역이 되게 하여 주시고 교목 목사님들과 기독교사들에게 힘이 되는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교 캠프를 위탁받기 위해서는 필요한 행정적인 조건이 갖춰지고 협력하는 고정 캠프장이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학교들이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행복한 마을의 신앙 캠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교 캠프를 통해 학생들뿐만 아니라 각 가정과 학부모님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기를 기도합니다. 복음의 씨앗이 학생들을 통해 각 가정과 학부모님에게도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으로 행복한 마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복음과 사랑으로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행복한 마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와 회복, 격려와 지지, 섬김과 사랑, 변화와 성장이 나타나는 행복한 마을의 모든 사역들이 되기를 기도하옵나이다. 행복한 마을을 만나는 모든 이들이 다음 세대 선교의 비전과 소명을 함께 꿈꾸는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캠프 선교 사역을 함께할 동역자들이 필요합니다. 캠프마다 어려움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귀한 일꾼들, 헌신된 일꾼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행복한 마을의 사역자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사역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경제적인 필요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채워주실 줄 믿사옵나이다. 정기후원 백구자 만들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채워지지 않는 이 백구자가 아버지 하나님 모두 채워져서 행복한 마을 다음 세대 선교를 돕는 정기후원자들이 계속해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역자들을 양성하고 세워갈 학사관이 필요합니다. 또 열정을 다해 마음껏 사역할 수 있는 캠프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워주시길 오늘도 간절히, 이 시간도 간절히 기도를 이어가옵나이다. 여름 LTC를 준비하며 기도하는 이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놀라운 기도의 능력의 역사가 충만한 여름 LTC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의 대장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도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